중대부고 십사 번 문제. 그림은 지질시대의 평균 기온 변화와 생물계의 번성 순서를 나타낸 것이다. 자, 기온 얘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생물계의, 어, 생물계의 변성 순서가 나왔습니다. 자, 그림 보시고, 자, 일단 그림에서 확인할 거는 현재값 봅시다. 현재값. 음, 현재는 요 정도 좀 되네요. 그죠? 좀 온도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어, 좀 이제 조금 더 앞에, 현재보다 조금 앞에, 어, 그런 시기들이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중생대 봤더니, 어, 대체적으로 온도가 좀 여기 어떤 기준선에서 조금 더 위에 있죠. 어, 되게 좀 온난한 기후. 선캄브리아부터 고생대, 신생대는 봤더니 어떤 기준선보다 좀 이렇게 아래로 좀 내려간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죠. 될까? 이런 부분들이 좀 보여. 될까? 여기도 마찬가지고 현재도 조금 더 앞섰을 때, 즉 요거의 의미가 뭐냐면 중생대는요, 이렇게 온도가 이렇게 조금 많이 내려간 데가 없었다 이런 얘기야. 즉 대체로 대체로 뭐 기온이 온난했다 이런 표현 쓰고요. 빙하기가 없었다 이렇게 하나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온도가 확 떨어진 데가 없으니까. 될까? 어, 이 정도 가시고요. 자, 문제를 풀게요. 자, 기역번에 오존층은 양서류가 번성한 이후에 형성되었다. 자, 오존층은 언제냐면 고생대지, 고생대. 학교에서 자세하게 배운 학교들이 있어. 자세하게 배운 학교들. 고생대 구체적으로 언제냐면 실룰 이야기야. 실룰 이야기. 아, 실룰 이야기. 됐죠? 지구과학 원에 가면 좀 자세하게 나와요. 실룰 이야기가 언제다라고 이제 말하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 한 오억 년 전후? 한 오억 년 전후? 책에 따라 뭐 사억 이천만 년 전후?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해. 어쨌거나 우리 그 숫자는 정확하게 말하기 좀 불편하고, 그냥 한 고생대 한 중간쯤, 음, 고생대 중기 정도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어, 구체적으로 언제냐 그런 느낌보다는 요게 좀 둥글게 고생대였다는 거 정도 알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의미가 중요하지. 오존층이 만들어지면서 드디어 어떻게 돼? 바다에 사는 생명체가 육지로 올라오기 시작하죠. 어, 그게 의미가 있는 거야. 육지 생명체가 번성하게 된 계기가 오존층이 생긴 이후라는 거야. 자, 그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면요. 양서류가 번성한 이후, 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오존층이 생긴 다음에, 그죠? 어디서? 바다에서 육지로 올라와야 되잖아. 그죠? 양서류는요, 양쪽에서 서식한다는 얘기야. 이 말은요, 양서류 대표적으로 우리 개구리 같은 거 있잖아. 개구리. 육지에 살잖아. 그죠? 오존층이 생긴 이후에 올라왔겠죠. 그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기억은 틀렸고요.
될까? 이 번 거시식물이 번성한 시대. 자, 거시식물 요거는 외우고 있어야죠. 기억날까? 양치식물이 언제? 어, 고생대. 고생대. 거시가 언제? 어, 중생대. 중생대. 됐죠? 속시가 신생대. 됐죠? 물론 기준은 번성입니다. 번성. 번성과 출현은 조금 달라요. 출현이 조금 더 앞서 있어. 거시 같은 경우는요, 고생대 말에 어, 출현해요. 출현하고 번성은 중생대고요. 됐죠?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보다 온난했냐고? 선생님이 지금 중생대라고 말했죠. 그죠? 위에 써놨네. 그죠? 자, 빙하기 없었고 대체로 온난했다고. 그죠? 온난했다고. 될까? 전반적으로 다 좀 온도가 좀 높은 편이죠. 그죠? 좀 떨어진 게 요때니까. 그죠? 전반적으로 좀 온난합니다. 됐죠? 니은 맞고요. 디귿번에 신생대 초에, 자, 신생대 초라면 현재보다 조금 앞쪽인 거예요. 앞쪽. 온도가 보면 어떤 이 기준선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가되나. 그죠? 요때 뭐가 있냐면요, 빙하기가 몇 번 있냐면 네 번 있지. 됐어? 빙하기와 빙하기 사이를 간빙기라 그러죠? 어, 간빙기가 세 번 있습니다. 즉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되었다. 맞는 말이지. 될까? 문제 없겠죠? 괜찮아? 아, 근데 쌤이 실수할 뻔했네. 신생대 초네요. 어, 큰일 날 뻔했네. 틀렸네. 그죠? 신생대 초면은 이쪽인 거죠. 이쪽 아니죠? 신생대 말 쪽에, 말 쪽에. 어, 큰일 날 뻔했다. 신생대 말기 쪽에 어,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됐다. 그래야 맞는 말이겠다. 그죠? 어, 틀린 말이네. 그죠? 따라서 중대부고 십사 번 문제의 답은요, 니은이 맞습니다.